껴 이러면서 산에 가.
응.
그리고 이제 경식 여기 이렇게 매놓게 여보.
응. 아, 정리 다 했다, 이제.
이게 캠핑 맛인 것 같아.
응.
와서 이렇게 힐링 되잖아. 뚝딱뚝딱하고 같이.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필까?
응?
이거 지금 필까?
목이야?
응.
어 그래?
응. 맞아. 그리고 이따가 어두워지면 저기 망치고 안에다 하나 펴놔야겠다, 그치?
그지 그지. 엄마 적어라.
여보는 캠핑 왔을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뭐가 멋있어.
제일 많이 움직여. <laughs>
<laughs> 나무늘보 바쁘다.
이상하게 여기만 오면은 막 되게 오기 전부터 의욕적이야, 여보는.
아 좋아하지 나 이런 거 진짜.
아, 불을 그렇게 끄는 거구나.
응. 이것도 그거잖아. 이거 아이템이잖아. 이거 왜 샀노 싶은데 써보니까 좋은 거.
그치? 맞아. 내가 막 굳이? 막 이랬잖아. 캠핑 오면 멋있어지는 신랑. 집에 가면은 침대에서 배 긁고 있는 신랑.
늘보. 늘보. 똥 싸고 맨날. 어? 이 호일을 어?
그럼 새우 준비 내가 할게. 새우 준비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오호.
있어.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이런 데라도 해야지. 아, 체어 2다. 목 기댈 수 있는 게.
냐냐냐냐냐냐. 편안한 멈무이.
껴껴 이러면서 산에 가.
응.
그리고 이제 경식이 형이 데리고 다니고 막 그랬었어.
배 왕창 고파졌어, 나. 이제. 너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기다려.
좀 이따 떡심에서 기름 내가지고 하면 돼.
아, 거기서 기름이 많이 나와요?
아, 이게 기름이죠. 이게 우지지, 우지 이게.
당식이라 앉아. 옳지. 엎드려. 엎드려. 아이고, 잘하네. 영. 새우가 엄청 커.
실화지?
응. 진짜 맛있겠다.
국산이야.
약불. 걔는 그냥 따는 거야?
응. 편하지?
응. 안주가 없는데? 얘는 그냥 맛만 봐볼까?
아, 맛만 봤어? 원래 또 깡와인이 또 맛있지. 자, 고생하셨습니다.
짠! 고생했어요. 여보 되게 멋있게 나와.
오, 떴다. 그치? <laughs> 아주 있는 거 해질 때까지 써먹어야지 이거. <laughs> 해지면 사, 해지면. 올!
네?
녹았어, 녹았어.
뭐가 녹아?
플라스틱.
<gasps> 어머머머, 이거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도마잖아.
어머, 뭐야.
뚜껑. 어머머머. 아, 뜨거, 뜨거. 아, 어떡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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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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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어머, 어떡해. 얘는 괜찮은 거야? 이 그릇?
아씨, 바보였다.
응?
얘를 이렇게 하는 거였어.
어?
얘를 이렇게 하는 거였어.
근데 이거 어떻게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떡해. 이게 닦일까?
어.
되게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몸에?
씨, 빠빠.
아니, 이 그릇 때 쟤는 괜찮은데.
얘는 괜찮아. 수세미로 닦으면 닦여. 아이씨, 얹어.
뒤적해줘야겠다. 나무젓가락 줘봐요.
응.
와우. 와우.
접어줄게.
오, 씨. 아니, 안 접어줘도 돼. 뒤적뒤적만 하려고. 응. 오, 여기 밑에 탄다. 좀 타도 맛있지 뭐. 탔다.
엄마, 불이 너무 셌나 보다.
오, 탔다. 밑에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껍질에 한번 까면 되니까. 불 더 줄일 수 있나?
응?
이게 제일 약한 거예요?
불?
응. 응, 얘 약하게 해야 돼.
봉식, 헤이, 가지마.
1위! 1위! 1위!
어이씨, 무섭게. 저, 씨. 열을 못 오니까 얘를 여기다 놔야 되겠다. 그지?
응. <laughs> 에? 아, 네. <laughs> 재밌게 하세요. 깜짝이야. 가면 안 돼. 뜨거워, 저기.
와우.
좀 식혔다가 식으면은
이 소리가 나야지. Yes.
예. 얘는 이미 소금간이 다 됐어요.
이 색깔이 나와야지. 마이야.
엄마야. 뭔지 몰라 나는 잘. <laughs>
이 색깔이 나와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이 색깔 예쁘다. Basting은 이렇게 하자. 됐어. 얇으니까 이제 건져. 아, 팽이버섯이랑 마늘을 안 했네?
이따 먹다가
응.
야채는 역시 안 봐주십니다.
응.
<laughs>
오, 딱 좋아. 응.
아니 드리려고.
아니, 저 하나 먹어봐.
좋다. 식사 아까 뭐 하신 것 같긴 한데.
응.
한 번 더 썰어.
야! 찌시 뭐. 됐어.
해드려.
내가 드려볼게. 잘 쓸고 있어.
응. 우리 댕댕이는 이거 줄게요. 엎드려. 아지. 기다려. 같이 먹어. 아, 너무 좋잖아. 행복하잖아. 어떡할 거야.
새우도 많이 먹고 뭐.
응? 이 정도? 응. 어이, 뜨거라.
조심해. 장갑 안 끼고 하면 힘들어. 그래서 또 행복하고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 자연스럽게.
이것도 뭔가 기분도 좋잖아. 약간 뭔가 만들어가는 느낌?
응, 맞아.
성취감이 있잖아. 확실히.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펜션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캠핑이 더 좋고, 그리고 한 번씩은 그냥 호텔 가고 싶어.
아예 푹 쉬게. 조식도 먹고.
근데 그때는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갈 수가 없는 게 좀 계속 신경이 쓰여서 못 가는 거지.
그치.
그냥 한 번쯤 기회가 되면 정말 막 1년에 한 번 정도쯤은 5성급 막 그런 5, 6성급 이런 데 완전 좋은 데 있지.
특일급.
어, 그런 데 가서 자기랑 저녁에 막 정말 좋은 거 먹고 라운지 같은 데서도 좋은 술도 먹고 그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는 거지 나는.
분위기 좀 탁, 그치, 뭔가, 아, 그치.
우리 그 괌에 갔을 때 되게 좋았잖아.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 약간 이렇게 그 분위기가 있잖아.
그때 막
또 약간 그 도시적인 분위기.
응, 맞아.
이런 자연자연한 느낌과 정반대. 맞아, 맞아.
그거를 우리가 좀 같이 부부끼리 둘이서만 딱 느낄 수 있는 거야.
아, 그치.
1년에 많이 가고 나는 우리가 봉식이가 있으니까 좀 포기할 수 있는 부분 포기해야 되잖아. 그래서 평소에 봉식이랑 함께 하고 한 정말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많으면 욕심내면
욕심내면 두 번.
그리고 그냥은 한 번만이라도 만족할 것 같아. 솔직히 두 번까지 욕심인 것 같아.
두 번은 그래 좀 힘들 수 있어.
한 번 정도 그런 데 가서 아침에 조식까지 먹고 자기랑 그 우리 항상 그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도 막 조식 먹을 때 자기랑 나랑 완전 달랐잖아. 약간 좀.
아, 그치, 그치.
그리고 나는 연애할 때가 되게 많이 그리울 때가 많거든. 그냥 연애할 때 우리가 막 자주 그랬잖아. 우시장 같은 데 갔다가 호텔 가서 자고 이럴 때 항상 조식을 했잖아, 내가 약간.
먹어야 된다고.
그때 자기는 정말 막 그냥 와플 한 저 하나, 커피, 스크램블 에그,
양양, 소세지 하나, 베이컨, 주스 좀 마시고, <laughs>
나는 장국.
죽. <laughs>
난 막, 죽에다 오징어 젓갈, 김치 약간 나는. <laughs> 그리고 나서 막 자기 다 먹어서 커피, 이러면서 먹고 있을 때 나는 자기 다 먹었어? 이러고 그때 이제 디저트. 이렇게 막 해오고 막 이랬잖아.
그렇지. 그런 거 재밌었지.
그냥 그런 거 한 번쯤은, 1년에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거? 연애 때처럼?
그게 또 이제 그 도시의 맛이 있지.
어. 근데 이왕이면은 1년에 한 번이니까 좀 좋은 호텔 가서 하고 싶은 거. 엄마한테 올게? 오고 싶어. 웃자.
나 끼어.
우리 오래오래 같이 살자.
나 끼어.
옛날처럼 이렇게 삐옥 튀어나가서 그렇게 가면 안 돼. 엄마 그러고 나 트라우마 생겼잖아.
이 캠핑 오면은 뭔가 바쁜데 되게 재밌는 거 있잖아.
응.
재밌는 밥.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온 캠핑 중에 되게 여유로운데?
뭔가 이렇게 막 번잡스럽게 안 했어 이번에.
맛있다. 잘 따네, 와인.
미스터 팍 이러면서 욕먹어.
그랬어?
응, 응, 미스터 팍 이러면서.
미스터 박! 아, 그 스위스 말이 그래?
프랑스 말. 스위스 프랑스어 쓰니까. 프랑스어, 독일어, 이태리어 섞었으니까.
맛있어?
응. 계속 먹고 있다. 개먹.